일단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살균력이 굉장히 좋은데요. 이게 너무 좋다는 게 또 단점이 됩니다. 과유불급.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헥사메딘, 클로르헥시딘, 탄튬 같은 구강살균제로 구강관리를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런 약들은 이렇게 막 사용하시면 큰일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구강 내에는 유익균도 있고 유해균도 같이 있습니다. 이 약품들은 살균력이 너무 좋아서 유익균, 유해균 가리지 않고 다 죽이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이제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요. 이런 균형이 한번 무너지면은 이제 구강 위생이 더 나빠질 수가 있고, 이런 구강 살균제를 오래 사용함으로써 구강 내 착색이나 건조증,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치과에서 처방을 받아서 쓰실 때는 복약지도 해드린 대로 쓰게 되면 3일 정도 쓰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 용량을 써서는 뭐 크게 문제가 안 생기는데, 이제 개인 관리 목적으로 사서 쓰실 때는 꼭 이 점은 유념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